비비펄님 안녕하세요. She's famous YouTuber. 하문콘 follow. 음. 언니 내가 유튜브 오만 명 구독자 있다고 얘기하니까 놀라잖아. 아니 여기는 다 찍었어요?
응?
방송은?
아니, 안 찍었는데.
여기 뭐 했어요 이제까지?
이렇게 여기 뭐 좁아갖고 찍을 게 없어.
카콩카 카콩카.
어쩌다 그 많은 돈을 내가 언제 썼는지 기억도 안 나고 다 써버렸다. 저 최대 태국 가서 제일 많이 써봤어.
길이가 길었잖아.
<laughs> 옛날에 육박 칠일 했을 때 오십만 원 썼거든.
그건 너무 애껴.
이제 또 언제나 올려나. 아휴, 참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는.
이번에 뭐 스케줄이 너무 바쁘셨잖아요.
나 쉬러 온 건데 쉬는 거 가지고 않고.
하루 이틀은 방송을 저기 저녁에든 낮에든 하나만 하고 쉬었었어야 돼요. 관광을 못 했잖아요.
뭐, 나 이제는 고고보이나 트젠쇼나 그냥 그래.
그건, 그건 언니 생각이야. 방콕이 얼마나 좋아하는 게 많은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
아,
저쪽에 언니 남자들이 야한 데가 아니고 음식점이야.
어, 어,
뭐 술도 팔고 밥도 팔고 하는 데야.
어,
근데 태국 남자애들이 수영장에서 무통을 까고 몸 좋은 애들이 잘생긴 애들이 서빙을 해주는 그런 식당이 있어.
어, 음, 음.
거기는 한번 가봤어야지.
다음에 오면 가지.
많아요. 생긴 게 진짜 많아요.
많겠지.
많은데 이제 맨날 고고보이 얘기만 하니까.
거기가 제일 적나라하잖아. 볼 것만 보면 되지.
안, 이번에 안 갔잖아.
안 가긴 했지.
그래.
식당하잖아. 그 많이 봤어. 그놈이 그놈이고. 난 이제 이런 게 재미가 없어졌어.
그놈이 그놈이야. 바뀌지도 않아. 이십 년째 일하는 애들도 많아.
이십 년째면 할아버지 아니야?
그래도 하더라.
이것 봐. 지금 속도 낮아졌어.
음, 여기가 태국이라 어쩔 수 없어.
버퍼 있죠? 음,
잘 나오는데?
나오고 있는 거야? 잘 나와요?
바로 올라가잖아.
어, 나오네. 어, 나오는구나.
뭐만 멈추면 버퍼 얘기야.
어.
왜 이렇게 태국을 무시했어?
아, 그냥 <laughs> 그랬군요.
받아들여. 채팅이 없는 거야.
음. 나왔습니다. 비가 오고 있어요.
어머. 늙은 트젠 드디어 떠난다. 돌아갈 걸 생각하니 너무 기쁜 것 같다. 아니다, 착각했다. 지금 쌈배를 찾으러 기어들어가고 있다. 어딜 가야 되나, 어딜 가야 되나, 난 어디로 가야 되나. 그는 여유가 넘치고 있다. 충전을 하고 왔다. 코티니를. 충전 잘 하셨나요?
들어가는 것만 찍어 일단.
네, 들어가세요.
방콕은 아니 들어가는 것까지만 딱 찍어봐 일단.
제가 천천히 가세요. 제발 좀. 그는 드디어 떠나게 된다. 얼굴은 슬퍼하지만 마음은 기쁜 거를 다 티내고 있다. 엉덩이는 실룩실룩거리며 양 방향으로 흔들고 있다. 여긴가 또 누군가를 꼬시고 싶은 것 같다. 여제님 어떠셨나요? 태국에서?
날 더워갖고 땀 샤워만 많이 해가지고 대신 이 가방 속에는 탱크탑이 스무 벌이나 들어있어요.
네. 네. 어머머머머머 잘하셨네요. 다음번엔 관광 오세요.
안녕.
네, 들어가세요. 여제님, 여기까지. 네.
네, 전 여기까지만 찍을게요, 이제. 아, 일단 몸 다 풀고 가요.
감사합니다.
이따 봐요.
네.
전 태국인 진아도 아프리카는 안 하지만 가끔 킬 때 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안녕.